안녕하세요, 오토타임즈 구기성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제네시스의 따끈따끈한 신차 G 칠십을 타고 있습니다. 뭐 영어 이름으로 G 칠십이라고 하는데 편하게 G 칠십으로 얘기를 할게요. 어, 가장 요즘 핫한 신차가 아닐까 싶어요. 또 제네시스의 막내이기도 하고 또 거의 신차급 수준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은데요. 음, 어떤 부분이 어떻게 얼마만큼 바뀌었는지 직접 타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새로운 G 칠십의 특징을 보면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제네시스가 처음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을 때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어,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렸었죠. 어, 괜찮아졌다 또는 뭐 예전보다 못생겨졌다 이런 이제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, 어, 사실 저는 이제 예상도 작업을 하면서 상당히 더 멋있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거든요. 근데 제 생각보다 오히려 더 멋있게 나와줘서 저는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먼저 그 front view를 보면은 맹금류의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거든요. 특히 이제 오각형 그릴을 보면 어, 둥그스름하면서도 이 밑부분이 상당히 뾰족해요. 그래서 뭔가 이 독수리나 매 이런 동물들의 뾰족한 부리가 연상이 되기도 하는데, 어, 또 이 헤드램프, 눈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헤드램프가 두 줄로 갈라지면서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아, 물론 제네시스가 쓰고 있는 디자인 아이덴티티이기도 한데 전반적으로 둥그스름한 이미지를 쓰면서 이 엔트리 모델의 어떤 특성을 좀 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제네시스가 격자형 디자인을 많이 써요. 뭐 그릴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은 뭐 다양한 흡기구라던가 그리고 실내의 어떤 그 가죽에도 이제 퀼팅 패턴을 쓰면서 상당히 기하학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, 요즘 현대기아차가 기하학적인 패턴을 밀고 있는데, 음, 이 제네시스는 상당히 단순하면서도 뭔가 첨단의 이미지를 떠올리는 그런 분위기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일단 페이스리프트 치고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앞뒤 범퍼 쪽은 물론이고 뭐 헤드램프, 테일램프, 그릴 많이 바뀌었죠. 그리고 펜더가 또 바뀌었습니다. 이 펜더에는 어, 장식이 하나 있었죠. 부메랑 형태의 장식이 있었는데 그걸 빼버리고 어, 그릴에서 볼 수 있었던 메쉬 타입의 인테이크 홀을 붙여 넣어서 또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단순한 형태예요. 그냥 뭐랄까요, 라운드가 있는 사각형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래서 좀 심심한 그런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. 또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한계가 있죠. 일단 금형을 많이 바꾸기가 어렵습니다. 금형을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어떤 캐릭터 라인 같은 건 유지를 했어요. 뭐 요즘에 뭐 G 팔십, 지브이 팔십에서 볼 수 있는 athletic powerline 이런 걸 이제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. 어, rear view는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테일 램프가 트렁크 패널을 만나면서 끊어졌거든요. 어, 사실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원가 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트렁크 쪽에서도 이제 테일 램프를 적용을 하게 되면 그만큼 또 부품을 만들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아끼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런데 이제 조만간 제네시스가 선보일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이 테일 램프가 트렁크 패널 안쪽까지 파고들면서 어, 지금과는 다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번호판을 범퍼 밑에 쪽으로 내렸습니다. 그리고 번호판이 있던 자리에는 제네시스 레터링을 새겨서 어, 기존에 볼 수 없었던 그런 간결한 이미지를 또 만날 수 있는데요. 저는 이 개인적으로 그 머플러가 많이 커지면서 그 주변에 또 메쉬 타입의 어떤 장식을 덧붙인 게 상당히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어, 특히 이제 범퍼 양쪽 끝까지 꽂혀 있는 듯한 그런 장식이 뭐 예전에는 상당히 보기 힘든 디자인이었거든요. 이 부분까지 이 G 칠십은 살렸습니다. 그리고 휠 디자인이, 어, 좀 요즘에 제네시스가 상당히 기하학적인 디자인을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좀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. 그 부분이 살짝 아쉽습니다. 어, 실내는 뭐 크게 바뀐 게 없어요. 어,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이제, 어, 센터 fascia 상단에 있는 모니터인데요. 어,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하면서 좀 와이드한 넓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터치 조작감이 상당히 괜찮아요. 역시 그래픽이 고해상도를 어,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눈으로 보기에도 상당히 편안합니다. 그 밖에 어떤 그 트림 부분에 있어서 좀 감성 품질은 예전 그대로지만, 어, 상당히 엔트리 모델 치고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아쉽게도 powertrain의 변화는 없습니다. 어, 기존의 이 점 영 터보, 뭐 삼 점 삼 트윈 터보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어, 옆 동네 이제 기아차 스팅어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터보를 채택을 했죠. 어, 뭐 현대차 입장에서는 뭐 바꿀 수도 있었겠지만, 어, 글쎄요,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. 많은 부분이 이제 이 점 영 터보를 타시다가 어떤 성능에 대한 그 갈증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뭐 어쨌든 지금 이 차는 삼 점 삼 트윈 터보를 장착을 하고 있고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, 최대 토크 오십이 점 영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를 합니다. 잘 나가요. 어, 일단 비엠더블유의 엠 삼사공 아이와는 십칠 마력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. 십칠 마력이 낮습니다. 어, 하지만 최대 토크는 일 킬로그램 미터가 높아요. 뭐 거의 차이가 안 난다고 보면 될 텐데, 주행 안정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고요. 또 powertrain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별로 없습니다. 물론 연비가 좀 안 좋긴 한데 뭐 이건 대배기량 엔진의 어떤 한계이기도 하고요. 부드럽게 갈 땐 부드럽게 갈 수 있고, 또 이제 뭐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골랐을 때는 그만큼의 성능을 또 내주는 차가 G 칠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 가속 페달이 생각보다 무거워요. 뭐 일부러 이렇게 설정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스포츠 모드를 바꿔도 물론 살짝 가벼워지긴 하지만 음, 아, 좀 가볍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행 모드를 바꾸는 이 다이얼 촉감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근데 이 기어 레버 디자인은 좀 뭐랄까요, 그 골프채를 그냥 꽂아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음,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좀 더 세련되게 디자인할 수 없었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실내가 전체적으로 이제 알칸타라나 이런 어두운 색의 가죽을 써서 어, 상당히 뭔가 스포츠 세단 그 특유의 다이나믹함을 느낄 수 있는 어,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됐습니다. 이 주행 감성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음, 일단 지금 컴포트 모드로 가고 있는데 어, 전반적으로 하체가 좀 단단한 설정이에요. 그럼에도 지금 말 그대로 컴포트 모드답게 이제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, 이 스포츠 모드라던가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꿨을 적에 그 차이가 상당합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성능이 좀 넘쳐나기 때문에 그만큼 이 조절폭이 좀 여유가 있었겠죠. 그 부분을 좀 잘 살린 것 같고요. 핸들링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알버트 비어만의 이 손길이 닿으면서 어, 상당히 완성도가 많이 올라왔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디자인적으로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갈아치웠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어, 뭐 물론 실내의 큰 변화 그리고 동력계 변화를 어, 다음으로 미뤄야 하겠지만 음, 그래도 이 어떤 흐름을 어느 정도 따라잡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대형 디스플레이라던가 어떤 그런 일부 품목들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음, 뭐 나중에 이제 또 후속이 나오겠지만 어, 지금으로서는 제네시스가 어, 이 엔트리 모델에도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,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구기성 기자였습니다.